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매장에 있는 새로 들어온 indigo snake들 분양가가 높죠? 네, 영상 찍을 때 좀 시끄러워도 이해해주세요. 일단은 이제 새로 들어온 아이들 밥을 먹일 건데요. 이 친구들이 이제 한국에 왔을 때 먹이 적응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특식을 줄 건데 바로 저희가 잘 아는 그 황소개구리입니다. 자, 요즘 황소개구리 이렇게 이제 몸이 다 발라져 가지고 이제 가공이 돼서 나타, 나오고 있거든요. 가격이 꽤 비싸지. 이거 하나가 이게 한 천 원 좀 넘을 거예요. 이렇게 나온 것들을 이제 애들 먹이로 줄 건데요. 여기 있는 indigo snake, 네, 처음에 쥐를 잘 안 먹는 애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개구리를 먹일 겁니다. 자, 일단은 개구리가 냄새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애들이 좋아하거든요. 앞에서 흔들어 줄 거예요. 자, 어, 네, 어. 왜 이렇게 공손하게 받아 먹어? 야생에 잡혀오는데?
예의 바른데.
그니까. 응. 왜 이래? 먹다 뱉었어. 맛이 없나봐요, 맛대가리가. 네, 아, 먹기 싫으면 말고 이제 다른 애들이나 줘볼게요. 우리 blue tongue skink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네, 그냥 뱀 주기가 싫어졌어요. 그냥 blue tongue한테 한번 밥, 밥으로 줘볼게요. 이 친구 뭐 주는 건 다 받아 먹으니까요. 자, 뭔가 싶은 거야 이거는. 얘도 안 먹네? 원래 개구리가 인기가 없었나? 원래 뱀들이나 도마뱀들 환장하는 게 개구리, 개구리라고 하는데 이 황소개구리한테도 약간 김치 냄새가 나는지 애들이 잘 안 먹네요. 한번 사바나 모니터한테 밥을 줘보자. 네, 일단은 이 개구리가 남아돌면 안 되니까요. 이거는 내비두면 또 썩어요. 그래서 저희 매장에 있는 사바나한테 바로 줘볼게요. 자, 아, 얘는 잘 받아 먹어. 자, 아, 한 번씩 훈련을 시켜줘야 돼. 이렇게 한번 만져, 만져주고 이럴 때. 자, 먹어. 바닥에 또 문대기 시작한다. 이제 또 곱게 안 먹어 얘는. 이게 문대는 이유가 이제 먹기 좋게 이제 뭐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어 죽여서 먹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뼈 같은 거를 이제 잘 맞게 부러뜨린 다음에 먹는 것도 있긴 한데요. 근데 이게 다 죽어 있는 것도 이렇게 막 굳이 문대서 먹는 거 보면은 애들이 이렇게 지능이 높은 것 같진 않아요.
그거 아니, 머리 머리 벗었어.
저기 먹어 먹어.
또 좀 많이 높여줘야 돼. 민기야, 분무기 가져와.
어, 잘 먹는다. 자, 한 개 더 먹여볼게요.
끝나고 끝나고.
음, 맛있대. 자, 한 개 더 먹어. 이 사바나 모니터는 모니터 중에서 지능이 제일 높다 해가지고요. 이제 거의 유일하게 훈련이 되는 파충류로 알려져 있거든요. 자, 이거까지 먹어.
은찬이 형. 은찬이
자, 이제는 뭔가 아직 다 못 삼켰나봐요.
형아나 누나 미안한데 분무 한 번만 갖다 줘.
자, 먹어라.
응.
자, 이렇게 좋은 거 먹여줘도 내일이면 똥으로 나오겠지? 자, 오늘이 할로윈이라 해가지고 저희 매장에 스태프들이 또 잔뜩 모여있어요. 아주 시끌벅적합니다. 자, 아무튼간에 뭐 이 비싼 거 사와가지고 먹여보니까 잘 먹으니까 보기는 좋네요. 사실 이거 먹이나 귀뚜라미 부어주나 뭐 별다른 효과는 없고 똑같은 거긴 한데요. 또 가끔씩은 좀 다른 먹이도 줘서 개체들의 만족감이라도 좀 높여주면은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 나쁘진 않으니까요. 이렇게 좀 다양한 먹이를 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거 환경유해종, 이거 황소개구리도 보면 이렇게 다른 파충류들의 먹이로 요즘 많이 유통되거든요. 황소개구리 잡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갖고 오셔도 됩니다. 자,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탕바.